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정성쿡티비입니다. 오늘은 또 이제 인기 있는 창업 아이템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나눠볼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많은 예비 창업자분들이 어떤 업종 또 어떤 메뉴로 창업을 하면 좋을지 또 이제 어, 고민들을 좀 많이 하고 계신데, 어, 요새 또 시대 흐름에 따라서 또 어떤 업종 또 메뉴가 좀 좋을지에 대해서 오늘 저희 이병규 부원장님을 모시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제 다뤄볼 주제는 바로 매운 갈비찜입니다.
아, <laughs> 매운 갈비찜 좋죠.
<laughs> 예.
예, 예.
어, 요새 이제 매운 갈비찜 창업이 어, 좀 꾸준하게 좀 이제 인기를 끌고 있는데, 어, 그 비결이 좀 어떤 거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지요?
예, 예. 어, 요즘 같은 시기 이제 코로나 십구가 나오면서부터 이제 배달 업종이 많이 좀 강세를 보이고 있잖아요.
음, 그렇죠.
그런 부분에서 또 배달까지도 가능하고 매장에서 이제 충분히 이제 판매가 가능한 음식이다 보니까 매운 갈비찜이 요즘에 강세를 보이는 게 아닌가.
음,
그리고 또 사람들이 이제 좀 스트레스를 받던가 뭐 했을 때 매운 거를 많이 찾게 되잖아요.
음, 그렇죠.
예.
스트레스 받을 때 매운 거를 빡!
예. 그렇게 찾다 보니까 요즘 좀 강세가 되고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러면 매운 갈비찜에는 정확하게 좀 어떤 부위가 좀 사용이 되나요, 거기가?
예, 예. 음, 매운 갈비찜이잖아요.
예. 네, 그렇죠.
예, 갈비 부위 있습니다.
갈비 부위죠.
예, 갈비가 들어가서 맵게 만들었으니까 매운 갈비찜이지.
<laughs> 네. 네. 네네.
만약에 목살을 써가지고 했으면은 목살찜이 되겠죠?
예.
<laughs> 예, 매운 갈비를 쓰기 때문에 매운 갈비찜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<laughs> 네네.
<laughs> 예.
예. 보통 이제 매운 갈비찜 전문점들은 좀 뭐 국내산을 좀 사용을 주로 하나요?
음.
아니면 수입산을 좀 이렇게 주로 사용을 하나요?
어, 그거는 판매하는 가격에 따라서 좀 틀려질 것 같아요.
예.
아무래도 국내산 갈비가 수입 갈비보다는 원가적으로 높다 보니까 판매가를 어떻게 측정하느냐에 따라서 판매가가 좀 높게 되면은 국내산을 쓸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고요.
어, 그, 음,
그리고 판매가가 저렴하게 좀 판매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제 수입 갈비를 쓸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내가 어떤 상권에서 어느 정도의 가격을 매겨서 이거를 판매를 한다라는 거에 따라서 수입육을 쓸 수도 있고 국내산을 쓸 수도 있고 둘 다 이제 같이 쓸 수 있는 부분입니다.
음.
예.
아, 그럼 국내산 가격이랑 뭐 수입산 가격이랑 한 가격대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형성이 되어 있나요?
어, 대략적으로 국내산 갈비 같은 경우에는 한 만 원 초반대에서 중반 사이에 이제 가격 형성이 되어 있고요.
예. 네네.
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따지면은 키로에 한 만 이천 원, 만 천 원에서 만 이천 원 정도에 형성이 돼 있으면은 수입 같은 경우에는 한 칠천 원대 초반에서 중반 사이에 이제 좀 형성돼 있습니다.
키로에서 만 이천 원, 만 천 원. 음, 가격 차이가 어느 정도는 꽤 나는 편이네요.
전체적인 가격의 한 삼분의 일 가격 정도의 차이는 오차는 생기죠.
음.
예.
아, 그렇군요.
예, 예.
어, 이 매운 갈비찜 혹은 이제 갈비찜, 그리고 또 쪽갈비가 또 이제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. 예, 예, 예.
좀 이렇게 어떤 부분에 의해서 명칭의 차이를 좀 두는 건가요?
어, 요리에 대한 명칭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부위에 대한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.
네네. 아, 부위.
예, 돼지 갈비 하면은 갈비대가 보통 한 열여섯 대 정도가 있습니다. 그 자체를 전체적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흔히 아는 게 이제 등갈비라고 하는 거고요.
음,
그 등갈비라는 거를 어떤 분들은 한쪽씩 내가지고 쪽갈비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, 쪽갈비라고 하는 거는 열여섯 대 갈비 중에서 일 번대에서 사 번대 앞쪽 갈비라 그래요.
네네.
사 번대, 오 번대까지 해가지고 보면은 타원 형식으로 이루어지는데 작은 상태에서 좀 넓어지는 형태로 갈비대가 갑니다.
아, 앞쪽 오 번까지. 음. 네네.
뒤쪽으로 갈수록 일 번에서 오 번대 보면은 어, 이 손가락 크기만한 갈비대 크기가 나오거든요.
음.
그래서 그 쪽갈비를 정식 명칭으로 이제 핑거립이라고 합니다.
아. 네네.
예, 그래서 사실은 쪽갈비라고 하면은 일 번에서 오 번대를 얘기하는데, 근데 이제 그 부분만 따로 잘라서 판매를 안 하니까.
핑거리. 아.
그리고 이제 찜용 갈비라고 해가지고 또 일 번에서 오 번대 그 갈비대를 등갈비 전체적으로 뽑아내느냐, 아니면 거기에 덧살을 더 붙인 상태에서 커팅을 해가지고 조각을 내주느냐에 따라서 이걸 찜용으로 쓰느냐, 구이용으로 쓰느냐, 살만 도려내가지고 볶음용으로 쓰느냐, 그런 식으로 이제 부위에 따라서, 그리고 이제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서 명칭을 붙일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음. 네네. 아. 음. 네네. 아, 사실 저는 이제 그런 얘기들 좀 들었거든요.
예.
쪽쪽 이렇게 빨아먹어서 쪽갈비다.
아, 예. <laughs> 아, 고기는 씹어야 제맛이고 뼈 부분은 빨아야지 제맛입니다.
<laughs> 씹어야 제맛이죠. 쪽쪽 빨아.
<laughs> 예, 쪽쪽 빨아 먹어야 됩니다.
아, 그렇군요.
뼈까지요. 예, 예, 예.
예, 맞습니다.
음.
그러면 매운갈비찜과 좀 더불어서 좀 더 추가적으로 뭐 할 수 있는 좀 메뉴들이 좀 어떤 것들이 또 구성이 될 수 있을까요?
예. 예. 어, 매운 갈비찜 전문점을 한다 그래서 꼭 매운 갈비찜 한 가지에 국한될 필요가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돼지갈비는 매운 거만 생각하고 소갈비찜은 간장으로 해가지고 단짠의 맛이 나는 그거를 많이 생각하는데, 그 갈비찜 같은 경우에도 뭐 등갈비로 하던 찜용 갈비로 하던 그거를 맵게 하면은 매운 갈비찜이 되겠지만, 또 이제 간장 양념을 해가지고 간장 갈비찜이라든가, 아니면 요즘에는 조금 서양식으로 이제 슈트식으로 해가지고 토마토 소스를 이용해가지고 뭐 토마토 갈비찜도 나올 수 있고, 카레를 이용해서 뭐 카레 갈비찜이라든가, 꼭 돼지갈비만 하는 게 아니라 소 부위를 사용해서 소갈비찜 부분도 같이 갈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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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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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이제 그 갈비찜 부분에 국물을 이제 좀 있게 해가지고 끓여 먹는 물갈비라는 게 있습니다.
네네. 예. 아, 물, 아.
그런 물갈비 메뉴 부분으로도 충분히 갈 수도 있고요.
네네. 그렇군요.
얼마든지 다양한 메뉴 구색을 잡을 수 있고, 메인적인 거에서 메뉴 구색이 다양하게 나오지만 또 사이드로 맵다 보니까 이 매운 거를 좀 저하시킬 수 있는 그런 사이드 메뉴, 뭐 샐러드가 될 수도 있고 같이 곁들여 먹는 부분도 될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끓여 먹는 부분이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사리를 추가해 가지고 해 먹을 수 있고, 마지막에 거기에 이제 볶음밥이라든가 뭐 아니면은 치즈 퐁듀 같은 것도 넣어가지고 매우니까 그리고 같이 찍어 먹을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여러 가지 요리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거죠.
네네. 음. 예. 음. 네네. 예. 아, 볶음밥. 어, 치즈 퐁듀까지. 아, 그쵸.
예, 예.
아, 그러네요. 그러면 기존에 어떤 다른 뭐 식당을 이렇게 운영을 하시다가 어, 내가 이 좀 매운 갈비찜을 좀 뭐 변경을 하겠다라고 할 경우에 어떤 뭐 특별히 뭐 주방 기기가 어떤 게 뭐 더 필요한다거나 혹은 어떤 변경하는 데 있어서 좀 추가적인 뭐 비용이 좀 뭐 많이 발생이 되는 경우가 있나요, 혹시?
예. 음. 예, 예.
음.
기존에 이제 다른 업종을 한다 그래도 끓일 수 있는 렌즈 부분만 있고, 어, 예, 그리고 이제 그거를 또 이제 주 재료가 들어왔을 때에 대한 보관할 수 있는 공간에 대한 냉장고 부분만 있으면은 매운 갈비찜은 충분히 운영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기본적인 주방 안에서 그냥 이루어질 수 있는 메뉴니까 크게 추가적으로 발생되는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.
네. 아. 네. 음. 네네. 네네. 아, 그렇군요.
예, 예.
어, 오늘 이렇게 저희 이병규 부원장님을 모시고 이렇게 요 매운갈비찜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봤습니다. 신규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기존의 업장을 운영하시다가 업종 변경을 또 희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요 매운갈비찜에 대해서 한번 좀 관심을 가져보시고 신규 창업이나 업종 변경을 해보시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저희 영상, 어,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정성쿡티비였습니다.